一杯饮料，来一杯饮料. 이렇게 만들 수 있겠네요. 한번 연습해볼까요? 来一杯饮料. 자, 그 다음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 콜라라는 표현 배웠어요. 콜라는요, 可乐,可乐. 기억나세요? 자, 그럼 콜라 한 잔 주세요 라는 표현은요, 来一杯可乐，来一杯可乐. 한번 연습해볼까요? 来一杯可乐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러분, 세 번째로 우유 배웠죠? 자, 우유는요, 牛奶,牛奶. 자, 그럼 우유 한 잔 주세요 라는 표현은요, 来一杯牛奶,来一杯牛奶. 한번 연습해볼까요? 来一杯牛奶. 잘하셨어요. 자, 그 다음에 커피 기억나세요? 커피는요, 咖啡,咖啡. 그러면 커피 한 잔 주세요 라는 표현은요, 来一杯咖啡,来一杯咖啡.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? 자, 연습해볼까요? 来一杯咖啡. 잘하셨어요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과일 주스. 과일 주스는요, 果汁,果汁. 과일 주스 한 잔 주세요 라는 표현은요, 来一杯果汁,来一杯果汁. 한번 연습해 볼까요? 来一杯果汁. 자, 잘하셨어요. 자, 그럼 이제 배운 것들을 여러분들 입에 딱 하고 붙여볼 건데요. 제가 한국어로 말하면 여러분들이 중국어로 빨리 말해보세요. 자, 시작합니다.